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정부 정책과에서 일하고 있는 박종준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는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초고속 무선 인터넷을 가지고 있고 IT 기술도 여러 가지 분야에서 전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도 디지털 서비스를 이용하는 측면에서 디지털 역량 역시 최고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덕분에 대한민국 정부는 2010년 이후부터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전자정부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민간 서비스가 발전한 것과 발맞춰서 공공 서비스 역시 전환이 필요한 현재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집중을 해서 저희가 디지털 정부 혁신이라는 현재 정책을 가지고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제공하는 공공 서비스라는 게 사실은 국민분들께서 많이 느끼는 불편함들이 있습니다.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혹은 그 서비스를 누가 받을 수 있는지 하나하나 사이트를 뒤져가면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서비스를 제공할 때 어떤 국민들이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지를 미리 알려드리고 쉽게 신청하실 수 있도록 변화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민간의 서비스를 저희가 예를 좀 들고 싶은데요. 처음에는 통장과 도장을 들고 은행을 방문해야 됐지만 그 다음에는 집에서 PC를 가지고 인터넷으로 뱅킹을 할 수 있게 됐고, 그 다음에는 스마트폰으로 뱅킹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최근에 기술의 발달은 계좌번호를 알지 못해도 OTP 인증서 같은 게 없어도 전화번호만 안다든지 메신저에 주소에만 등록돼 있으면 돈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저희 국민들께 제공하는 공공서비스도 이렇게 더 편리하게 변화를 주도하겠다, 이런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많은 분들이 불편을 겪고 계시고 저희도 사실 같은 불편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관에 들어가면 모바일로 들어가면 잘 뜨지 않는다든지, 또 어떤 기관은 자사의 별도의 앱을 깔지 않으면 아예 서비스 신청도 못한다든지 여러 가지 불편들이 있는데요. PC에서 이용하든지 모바일에서 이용하든지 이런 이용할 때 저희가 표준 가이드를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더 나아가서 최근에 전자서명법이 개정이 됐기 때문에 전자서명법 개정에 맞춰서 더 이상 액티브엑스를 통해서 공인인증서를 설치해서 인증하지 않더라도 편하신 방법으로 로그인할 수 있도록 그 부분도 지금 열심히 저희가 추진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모든 서비스들이 다 디지털로 전환이 되면 디지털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걱정들이 참 많이 있으신데요. 이런 부분들도 제가 디지털 포용 정책이라는 큰 정책 추진 하에 국민분들이 소외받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서비스를 쉽게 만드는 게 제일 먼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컴퓨터조차 잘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께 액티브엑스를 어떻게 깔아라, 여기서 이 증명서를 써야 되고 저기서는 저 증명서를 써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먼저 개선을 해나갈 겁니다. 그래서 누구나 아주 직관적으로 쉽게 서비스를 개선하는 게 첫 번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스마트폰이 없으신 분들이라든지 혹은 통신 비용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은 이 서비스를 이용하시기 좀 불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센터라든지 가까운 곳에 저희가 와이파이를 설치를 하고 기기를 무료로 대여를 해드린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포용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몸이 거동이 불편하신 이런 분들께는 필요하면 저희가 찾아가서 서비스를 신청하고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정책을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디지털 정부 혁신이라는 거창한 이름을 띠고 있지만 제일 결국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는 국민들이 더 쉽게, 더 편리하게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정책을 추진해 나가는 겁니다. 저희 나름대로 관계부처랑 열심히 회의도 하고 전문가 회의도 하고 토론도 해가면서 만들었지만 사실 저희도 이게 부족하다는 것은 인지를 하고 있고요. 현재 국민분들이 실제로 삶에서 느끼시는 분들, 저에게 말씀을 많이 많이 해주실수록 저희가 그 부분들 더 쉽게 고쳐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담을 느끼시지 마시고 평소에 느꼈던 불편한 점들, 현장에서 느끼시는 불편사항들을 쉽게 그리고 마음 편하게 저희에게 말씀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